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22챔스 밀리탕 강화예요. 지금 2카를 구매해 놓은 상태에서 5카까지 강화를 했고요. 6카까지 강화하는 내용입니다. 최근에 제 밀리탕 6카 한 장이 팔렸더라고요. 속으로는 어떤 호구가 샀는지 궁금하다 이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6카까지 강화 비용은 600억 이하로 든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저번에 밀리탕 6카 3장을 만드는데 1,300억 정도 들었던 걸로 기억해서 네, 구매해 주신 호객님 감사합니다. 6화 강화 성공 확률은 25%고요. 직전에 제가 22챔 벤제마 6화를 성공했어서 새로운 마음으로 재물 두장을 하고 6화 강화를 했습니다. 강화 확률은 25%니까 만약에 이번에 실패해서 다음 도전에 붙는다면 된다. 이런 마음으로 했어요. 재물들은 깔끔하게 두번다 터졌고요. 릴리탄 강화도 네뭐두구두구두구두 터졌네요. 딱히 상관없어요. 아직은요. 결국에는 붙을 테니까요. 이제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오카를 강화해야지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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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요. 제가 넣은 강화 등급별 재료를 말할게요. 밀리탕 이카에서는 백이 짜리 한 장을 넣거나 하위 강화 재료 여러 장을 넣어도 되고요. 시간 덜 걸리게 백이 짜리 한장 넣어서 했어요. 3카 강화는 104짜리 한 장이 좋겠고요. 4카 강화는 103짜리 한 장, 104짜리 한장 넣고 했어요. 5카 강화는 103짜리 5장을 넣었고요. 6카 강화는 오버롤에 맞게 105짜리 5장을 넣었습니다. 엄청 터져서 5카까지의 강화 과정은 10배속으로 잠시 보길게요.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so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Six feet deep under, but my body won't decay. Cause my messages are timeless, so they'll put them on display. Oh, yeah, I rap with a certain 네, 드디어 오카를 다시 만들었어요. 이제 육카를 만들어야겠죠? 시간은 대충 11분 걸렸고요. 강화 비용은 500억 들었어요. 오카에서 육카는 총 이트만에 붙었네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 감사합니다.